야고보서 그 1장 후반부에 있는 말씀들의 여러 주제들이 있지만 두 번 쓰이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16절에 오늘 제목이 있죠. 16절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이래요. 그런데 22절에 보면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속지 말라와 속이지 말라 이 두 가지의 명령어가 저는 이게 이렇게 기준이 되는 틀이라고 봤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안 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지 말라. 다음 시간에는 속이지 말라. 무엇을 속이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건가? 속지 말라. 뭘 속지 말라는 건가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속지 말라라는 말은 그 원래 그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요. 길을 잃다 이런 뜻이에요. 길을 잃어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속지 말라라는 건 길을 잃지 말라는 거. 신앙생활 하면서 길을 잃지 말라. 우리가 어느 때 보니까 위에 12절부터 나오는 내용이 뭐예요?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시험을 당하면 길을 잃게 되죠. 신앙의 길을 막 흔들리게 되고 이럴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마도 이런 시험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시험이라는 것이 신앙생활하면 굉장히 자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말을 자주 써요. 그렇죠? 아, 시험 들었나 봐. 뭐 힘든 일이 딱 닥치면 시험이 왔네. 고난이 닥치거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시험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막 속이 상해. 맘 상하고 마음이 다쳤어. 그럼 나 시험 들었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누군가가 뭐 기분 나쁘게 하면 나 시험 들게 하지 마. 이렇게 쓰기도 하고. 되게 자주 써요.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신앙의 생활 속에는 시험이라는 단어와 이 말이 굉장히 밀접해요. 그리고 중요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 기도문에 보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문장이 있어요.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제자들 너희는 매일매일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 마태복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게 매일매일이에요. 왜냐하면 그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의 양식을 주세요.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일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매일 어떻게 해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해주세요 하고 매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주기도문에. 그 정도로 거기에 들어갈 정도 시험은 굉장히 우리 믿음의 삶과 굉장히 밀접하고 중요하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마침 본문도 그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야고보는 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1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3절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시험 받는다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으신다 그러는 거예요. 아무도. 근데 좀 이상하죠. 하나님이 시험하시잖아요. 하신다고 성경에 써 있잖아요. 두 군데만 볼게요.
아브라함한테. 그렇죠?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뭐 하려고요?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그래서 이삭 바치라고 하는 사건이에요. 그 성경에 써 있잖아요. 시험하시려고 하나님 하셨다. 아브라함은 특별하니까 믿음의 조상이니까 그럴 수 있다. 뭐 아니에요. 다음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누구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시험하신대요. 그럼 여기 뭐라 그랬죠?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라는 말하고 부딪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이렇게 내놨던 답이 뭐냐면 시험이라는 단어가 뜻이 여러 개 있다라는 거예요. 시험, 실제로 그래요. 시험이라는 한 단어가 뜻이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테스트라는, 점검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브라함이나 뭐 이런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누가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보통 테스트 이렇게 얘기해요. 아브라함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그랬다는 거예요. 두 번째 뜻은 temptation이라고 해서 유혹하다 이런 뜻이에요. 유혹에 빠지게 하다, 미혹하다. 이건 누가 할까요? 사탄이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혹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사탄이에요. 근데 시험하다라는 의미예요. 세 번째 의미가 있어요. 이 세 번째 의미는요, 의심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단어의 의미. 주로 의심은 누가 하나요? 사람이 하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는 거는 테스트, 사탄이 하는 건 유혹, 사람이 하는 건 의심. 이런 식으로 이해해갖고 설명을 하려고 했어요. 이 부분을. 그러면은 아, 이거는 그 의미 중에 테스트고 야고보서에 쓰인 거는 뭐예요? 유혹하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시험이라는 단어가 똑같이 쓰였지만 야고보서에는 유혹이라는 의미로 쓰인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려고 그랬는데 좋은 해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문제가 발생해요. 이렇게 해석할 때는. 야고보서에 뭐라 그랬죠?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신다. 유혹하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그 앞에가 문제가 돼요. 하나님은 시험받지 않는데요. 악에게. 여기서 시험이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유혹. 하나님은 악에게 유혹받지 않는데요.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광야로 데려갔다. 4장 1절에 나와요. 그리고 4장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탄에 뭐라 그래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시험을 했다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 시험이라는 유혹 이런 것들은 충분히 예수님에게 하는 거 하나님이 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엉키는 거예요. 그런 해석들로 나아가면. 저는 이게 접근부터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시험이라는 단어는 원래 이 시험이란 단어 하나에 이 세 가지 의미가 다 들어있잖아요. 그게 포인트예요. 다 들어있어요. 단어 하나에. 그래서 복합적으로 그 단어는 나타나요. 생각해 보세요. 사업이 막 잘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그럼 사업이 잘 된 것이 하나님의 테스트예요? 아니면 사탄의 유혹이에요? 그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거를? 없어요. 내가 직장에서 승진해갖고 일이 바빠졌어요. 그래서 교회에 막 예배 참석, 기도회 참석 못해요. 그럼 승진하는 것이 하나님의 테스트예요? 아니면 유혹이에요? 사탄의 유혹이에요. 누가 준 거예요? 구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구분한다는 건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을 만나면요, 답을 찾으려고 그래요. 하나님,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건지 사탄으로부터 온 건지 내 마음의 의심인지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뭐 이거 막 얘기하고요. 그러다 결국은 어떻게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뭐 잘못한 게 있나? 내 신앙생활이 틀렸나? 막 별의별 거 막 답을 찾으려고 막 난리를 쳐요. 그런데 답을 찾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시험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 남자 여자 그 연애할 때 여자들이 하는 질문 중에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고 제일 어려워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자기 나, 어? 어? 뭐라고? 달라진 거 없어도 있어요. 근데, 나 어디가 좋아? 어느 날 물어보는 거예요, 여자가. 그럼 이제 남자가 그러죠. 뭐 너 예쁘고, 성격 좋고, <laughs> 착하고, 또, <laughs> 그게 다야? 나보다 더 예쁜 애들 많은데? 뭐 이러면서, 사랑, 그런 이제 남자들이 막 하다 하다 안 되면, 너니까 좋아. 그럼 귀찮구나. 뭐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예요. 저같이 T가 굉장히 강한 성향의 남자들은 더 어려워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요. 이건 답을 찾으라는 질문이 아니잖아요. 답을 찾으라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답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그 대상에 대한 마음을 표현해 달라라는 문제인 거예요. 질문인 거예요. 그 시험을 남자들 잘 못 쳐요. 그나마 칠 수 있는 남자들이 드라마 속에 있는 남자들은 그래도 그걸 답을 좀 접근해 가요. 그래서 뭐라고 왜 좋아해? 그러면 아, 전에 내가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난 게 너야. 그때 네가 보내준 이 문자 하나가 나한테 얼마나 힘을 줬는지 몰라. 이거부터 시작해서 처음 내가 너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했을 때 네가 그걸 받아줬을 때 그 떨림이 아, 오글거리다고 <laughs> 아직도 <laughs> 막 이런 얘기들. 그게 뭐예요? 답이 아니라 그 대상에 대한 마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시험도 그렇게 접근해야 돼요. 시험이라는 단어를. 뭐 누가 줬니? 이게 하나님이 온 거니? 사탄에서 온 거니? 내 마음속에 이거니? 이게 뭐 원인이 어디니? 이런 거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대상에 대한 마음으로 접근해 나가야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시험을 당했을 땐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대상을 찾으세요. 누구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글로 나아가야 돼요. 선악과를 볼게요. 가장 최초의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 선악과. 선악과에는요, 테스트도 있고 temptation도 있고 doubt, 의심하다. 이것도 있어요. 그렇죠? 아담과 하와의 의심도 있었죠. 하나님이 정말 그게 맞아? 하나님 말씀이 맞을까? 라는 의심이 있었죠. 사탄이 그래 안 죽어? 유혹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마라 라고 했던 테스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속고 있는 게 있어요. 제 생각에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테스트하지 않으세요. 아브라함을 테스트했다고요? 아니에요. 얘기를 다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시험이라는 방법으로 테스트하지 않으세요. 그것을 잘 나타내는 게 선악과예요. 선악과가 테스트였다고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담과 하와의 믿음을 테스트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아들이 내 말을 듣는지 안 듣는지 알아본다고 먹으면 죽는 독사과를 갖고 테스트할 수 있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담이 그걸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야 되는데 그 사실을 하나님은 태초부터 알고 계셨는데 그런데 그걸 놓고서 테스트를 하신다고요? 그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테스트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간을 테스트하지 않으세요. 그럴 필요가 없으시기 때문에. 얘가 얼마큼 나를 믿는지 안 믿는지 테스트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만큼 믿게 만들어 버리시면 돼요. 하나님. 얘가 나를 얼마큼 믿는지 안 믿는지 하나님 보실 필요가 없으세요. 믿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이고 믿게 끌고 가시는 분이시지 테스트하지 않으세요. 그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왜 놓여져 있을까요? 선악을 알고 하는 나무를 놓으시면서 하나님 뭐라 그러셨죠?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먹지 않으면 결단코 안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죽음이라는 것은 피조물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 죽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로 나타날 수 있잖아요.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방법의 경우의 수를, 죽음의 경우의 수를 딱 한 가지로 줄여놓으신 거예요. 이것만 안 먹으면 안 죽어 이래 놓으신 거예요.
먹으면 죽을 수 있는 것을 덫을 놓은 것이 아니라 수많은 죽을 수 있는 뭐 절벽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짐승한테 잡아먹힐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 수 있잖아요. 그것을 다 없애시고 딱 한 가지 경우의 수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신이 아니니까. 그 상황 하나로 만든 다음에 그 하나조차도 어떻게 해요? 인간이 선택할 수 있게끔 은혜로 주신 거예요. 내가 언제 죽는지를 안다면, 어떻게 죽는지를 안다면, 그게 내 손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 있을 정도까지 간 거예요. 그런 상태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게 테스트예요? 은혜죠. 죽음이 왜 무섭죠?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어떻게 죽을지 모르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알려주셨어요. 저거 먹으면 죽어, 안 먹으면 안 죽어. 딱 알려주신 거예요. 여기에 그러면서 뭘 말해? 이것을 보면서 뭘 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보라고요. 너희에게 이렇게 해주시는 하나님 대상을. 너희에게 해주시는 이 좋으신 하나님을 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선하심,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선악과가 거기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영원히 살 수 있다. 그래서 그 옆에 뭐가 놓여 있었어요? 선악, 생명나무가 있는 거예요. 보면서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영원히 사는 거야. 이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면 영원히 생명 살아가는 거야. 감사하면서 살아가라고 놔두는 거지. 먹나 안 먹나, 네가 내 말 듣나 안 듣나 테스트하려고 놓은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 시작할 때 테스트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상황이 주어지는 거예요. 시험이라는 상황이. 그것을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보느냐라는 것의 문제다. 야고보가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라는 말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상황이 딱 주어졌는데 이것이 시험이 되고 막 이러는 것은 뭐래요? 14절 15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자기가 어떤 상황에서 그 사람의 욕심, 이것은 막 계속해서 갖고 싶어하는, 계속해서 추구해 나가는 마음이에요. 뭔가를. 그것이 결국은 시험의 모습으로, 유혹의 모습으로, 시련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거지 하나님께서 이래봐라 하고 던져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놓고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생각해요. 하나님 왜 이런 시험을 나에게 주셨어요? 왜 나한테는 이런 일이 생겨서 힘들게 하세요? 틀렸다는 거예요. 질문 자체가. 하나님 이때 나 어떻게 해야 돼요? 틀렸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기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내야죠. 자꾸. 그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요구하셨던 게 그거잖아요. 그런데 엉뚱하게 속아가지고 그 사탄의 그 절묘한 말 한마디에 속아가지고 이 모든 은혜로운 하나님의 이 사건이 나를 어떻게 해보려는 하나님의 계략과 테스트로 확 바꿔버린 거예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보면 길을 잃는다. 그래서 이 시험은 그 상황 속에서 그냥 시험인 거예요. 누가 주고 누구에 의해서 계획돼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에 어려운 문제들 뭐가 딱 닥치면 그냥 닥친 거예요. 살면서. 그것을 견뎌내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고 오늘 읽었듯이 참아내면 12절 시험을 참는 건 어떻게 해요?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 앞에 닥친 상황이에요. 그 상황을 견뎌내면 어떻게 해요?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데요. 12절에 참아내면 어떤데요? 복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 믿고 그대로 하는 거예요. 유튜브를 이렇게 가끔 저는 이렇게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유명하다는 드라마 잘 안 봐요. 근데 이제 그 썸네일에 이렇게 혹해가지고 유혹에 약해가지고 <laughs> 넘어갈 때가 가끔 있어요. 근데 그걸 보는데 뭐 50대 이상 아저씨들이 보면 더 공감할 만한 무슨 드라마 어쩌고저쩌고 막 써있길래 이게 뭐야? 내가 50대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딱 클릭을 했더니 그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 아세요 혹시? 이선균하고 아이유하고 나왔던 드라마예요. 언제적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그 내용 이렇게 명대사 몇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됐어요. 봤는데 그 이제 아이유라는 아유미하고 자꾸 헷갈려. <laughs> 아이유라는 그 이제 여자 아이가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굉장히 어렵지만 이렇게 힘들게 사는 그런 상황의 학생이고, 사람이고, 그다음에 이선균은 그 회사의 부장쯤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중년이죠. 중년의 남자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불쌍하고 안타까우니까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내용 아니고 이렇게 도와주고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이제 둘이 앉아갖고 얘기를 해요. 그 아이유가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냐 라고 이제 아저씨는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선균이 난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아이유가 뭐라고 하냐면 아니에요. 아저씨는 좋은 사람이에요. 얘기를 해요. 아저씨는 굉장히 많이 좋은 사람이에요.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것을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저 말 참 듣고 싶은 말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옛날에는 설교 잘하는 목사다, 뭐 능력 있는 목사다, 뭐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다, 뭐 성령 충만한 목사다, 이런 얘기 듣고 싶었어요. 그런데 들으면 좋았고, 그런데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런 건지 괜찮은 사람이다, 저 사람 좋은 사람이다 라는 말이 훨씬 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좋은 사람이라는 얘기는 내 자체에 대한 평가잖아요. 내가 하는 어떤 능력, 힘이 아니라 내 자체에 대한 평가잖아요. 내 사람 자체가 좋다는 거예요. 목사로서가 아니라 이런 거 다 떼고 그냥 사람, 좋은 목사가 아니라 좋은 사람이래잖아요. 되게 그 말, 그러면서 저 드라마 안에서 저 이선균이라는 저 아저씨가 그 말을 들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겠다, 힘이 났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도 그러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능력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다 좋죠. 그런 얘기 우리가 할 때 하나님 들으실 때. 그러나 그냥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저한테 참 좋으신 분이세요 하는 거예요. 이 좋으신이라는 말이 참 우리나라의 기가 막힌 말인 거예요. 원래 이 단어는 틀렸어요. 문법적으로. 좋은이면 좋은, 형용사는 좋은이에요. 좋으신이라는 말은 없어요. 그래서 그 어학사전에 쳐보잖아요. 그럼 좋으신 그러면 좋다 이렇게 <laughs> 나와요. 근데 좋은 그러면 좋다의 형용사형. 좋은이란 단어는 있는데 좋으신이란 단어는 없어요. 그건 기독교에서 만들어낸 말이에요. 그런데 좋으신이라는 의미를 우리는 들으면 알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참 희한한 말이에요. 좋으신. 근데 좋은이라는 것보다 좋으신이라는 말이 훨씬 더 맞는 것 같아요. 좋으신 하나님. 그냥 좋은 하나님 정도에서 그게 아니라 좋으신. 지금도 좋으시고 내가 계속 좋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인 거예요. 좋으신. 하나님의 구약에서는 선하시고 인자하신. 이렇게 표현했죠. 구약에서. 근데 우리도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17절에 야고보는 그 하나님을 이렇게 얘기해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좋은 것이 다 하나님부터 온대. 그게 뭐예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뭐라 그래요? 은사와 온전한 것을 뭐라 그래요? 선물이래요.
노력해서 얻게 되는 결과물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빛들의 아버지, 좋으신 하나님. 그건 하나님께 있다. 속지 말라. 길 잃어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시험이 왔다고, 시험의 상황이 빡 닥쳤다고 이게 뭔가 저게 뭔가 고민하면서 자기 신앙생활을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다 점검해보고 답이 없어요. 거기에는. 내가 뭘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속지 마세요. 내가 나쁜 일이 생겼다 그래갖고 아 내가 그동안 뭐 주일 빼먹었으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 이런 식의 신앙으로 가면 정말 유치해지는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유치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런 경우 있었대요. 가스라이팅이죠. 어떤 목사님이 그 어떤 40대 남자한테 그랬대요. 하나님을 믿으면 창밖으로 접시를 집어 던져라 그랬대요. 던진 거예요. 밑에 사람들 지나가는. 그래갖고 며칠을 그 뉴스에 나왔어요. 사람이 맞고 막 접시가 하늘에 떨어지니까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그러고 찾은 거예요. 근데 가보니까 그랬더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믿는다면 말씀을 믿는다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테스트가 아니에요. 그거는 헛소리예요. 정말로. 근데 그와 유사한 신앙의 모습으로 하려는 경향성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답을 찾으려고 하고 이유를 찾고 그러지 마세요. 대상을 바라고 대상을 찾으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대상이 누군지 좋으신 하나님이잖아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지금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좋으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좋으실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여전히 항상 매일매일 매순간 어떤 순간에도 나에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그 고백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날마다 했으면 좋겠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은 저한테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전 그래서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정말 힘들고 어렵고 지겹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문제가 탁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어렵고 답답하고 답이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나님, 전 하나님이 지금 참 너무 좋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그 힘든 문제가 끝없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이 느껴질 때에도 그때마다 무릎 꿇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래도 나 지금 힘들지만 하나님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이라고 말하는 신앙이 참고 이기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면류관과 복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